지난화 이야기. 라테와 달이는 솔가레오를 찾기 위해 울트라홀로 넘어와 솔가레오를 찾다 지상인 기지를 발견하게 되고 그곳에 있는 지상인들을 처치하고 2층에 올라가니 그곳에는 솔가레오가 잡혀있었다. 솔가레오를 푸는 방법을 찾다 갑자기 인간의 따라큐가 나타나 라테에게 싸움을 걸기 시작하며 라테와 싸움을 하게 되는데 생각보다 인간은 따라큐는 너무 강했고 라테가 패배를 하게 된다. 패배를 하는 순간 라테와 인간은 따라큐는 사라지게 되고 달이는 홀로 솔가레오를 구출하게 된다. 솔가레오는 나로 도끼에 돌이 되어 있는 카프코코가 합체가 되며 달이는 지상인 기지에 잡혀있는 포켓몬들을 구출하며 끝이 난다. 여러분 안녕! 오늘은 포켓몬 야생을 가져와 봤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여기에 솔가레오가 갇혀있어서 솔가레오 구하러 왔다가 라테가 인간형 따라큐한테 잡혀갔습니다. 라테가 인간형 따라큐한테 패배를 하는 순간에 잡혀가는 걸 목격을 했고 솔가레오랑 얘기를 해서 솔가레오랑 카프꼬꼬기랑 합쳐져가지고 이런 외형의 카프꼬꼬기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 잡혀있는 포켓몬들을 다 구출해냈는데 와, 여기에 엄청 많이 잡혀있더라고. 이제 여기를 나가서 마을로 넘어갈라 합니다. 여기 나가서 마을로 넘어가자. 애들한테 빨리 가가지고 라테가 사라진 거를 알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를 빨리 내려가 줄게요. 가자. 넘어갈게요. 아룡. 어디까지 내려가야 되지? 됐나? 오, 됐다. 오, 뭐야? 이게 뭐야? 마을이 완전 다 망가졌는데? 오, 뭐야? 애들 어디 있는 거야? 지금 스마트폰도 다 망가져가지고 애들이랑 통화도 안 되는데? 아니, 마을이 난리가 났는데. 야, 애들 찾아봐야겠다. 촌장님 저기 계신다. 어, 뭐야? 훈이다! 훈아!
아, 이거 어떡하냐. 어, 뭐야, 형!
왜? 뭔 일이야, 이게?
아니, 인간형 이벨타르랑 싸우고 있었어.
어? 아, 이벨타르구나!
어, 아이씨, 갑자기 싸움을 걸어가지고 마을에 침입해가지고.
야, 레벨 너 83인데 이길 수 있겠어?
모르겠어. 일단 걸려서 해보긴 해야 돼.
레벨 100이야! 와, 씨. 오, 나이스! 이겨야 된다, 너.
나쁘지 않다.
이거 하나만 말할게. 라테도 인간은 따라큐랑 싸워서 져가지고 사라졌거든?
사라졌다고?
어, 납치됐어.
그럼 나도 지면 그래 되는 거야?
어, 조심해.
내가 지면은 다 지는 거니까 내가 지면 안 돼.
이겨야 된다.
이번에 얻은 뮤츠 한번 써보자.
오케이, 나이스. 야누아르몽 레벨 100. 다이스, 다이맥스. 다이맥스 잘 썼다.
오!
뮤츠.
뭐야?
방사능 뮤츠지?
어.
아, 저번에 그거 얻은 거잖아. 재계를 영혼해가지고 얻은 거.
아, 이거 좀 비빌만 하겠지?
되지 않을까?
다이맥스 풀렸다.
안 맞네? 괜찮아. 피해복이 있어.
오, 나이스. 이건 좋다. 때려, 때려.
오케이, 이 정도면 잘했다.
아, 피 이 정도 깎은 게 어디야.
여기서 이거 마무리하면?
맘목구리. 뮤츠 잘라내고요. 방사능 뮤츠 잘랐어. 마샤도. 오.
와, 화상!
그니까. 화상이 너무 큰데. 지진?
오케이. 제발.
피 많이 깎았다. 오케이. 마샤도 컷. 와, 나왔다, 큐레무.
와.
방사능 블랙 큐레무.
한 대만 치자.
와. 야, 얘네가 근데 왜 다 나오냐? 따라큐에 의해서 이벨타르에 다 나오는데, 훈아?
뭐, 다 전설이야, 다.
아니, 얘네 간부급들이 이렇게 다 나온다는 거는 애들은 어디 갔어?
애들 다 흩어졌어.
다 사라진 거야?
내가 정신 차려보니까 다 흩어져 있더라고?
아, 애들 찾으러 가야겠네.
여긴 나밖에 없어.
아, 이 공간에 너밖에 없는 거야?
그니까 혼자 있어서 지키려고 하는데 이제 온 거지, 얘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뭐 애들은 다른 공간에 있구나.
전략적으로 가. 뭐야.
와! 한 방에 죽었는데? 비 온다.
괜찮아. 내 마지막 비장의 카드다.
제르네아스.
나의 모든 걸 투자한 애거든?
와, 원콤! 나이스. 이벨타르! 어? 상성은 좋아.
상성 좋아.
나이스. 컷!
그렇지! 이겼다.
어? 어, 뭐야?
뭐야, 또 죽었는데?
죽었어. 뭐 떨어뜨렸는데?
뭐야, 이
빛의 조각. 비가 그쳤어, 잠시만. 네 개를 모아 조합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네 개?
빛의 조각. 읽어봐.
조합템인가?
그런 거 같아.
오, 그러네. 얘를 잡아서 나온 거니까 그만큼 중요한 거겠지?
그니까 내가 가지고 있을게.
간부이니까.
빛의 조각. 일단 나 포켓몬 치료를 한번 해야 되거든?
나도.
포켓몬 간호수 누나 잘 있나? 어, 잘 있다. 이게 마지막 치료일 수도 있어, 훈아.
마지막 정비. 하.
나 그리고 훈아, 나 보여줄 게 하나 있어.
어?
이거 보여?
어?
대박이지?
어떻게 살아났어?
너 카프 느지노도 살아나지 않았을까?
어, 근데 나 확인하려고 했는데 PC가 안 돼.
PC 없어졌어, 너도?
나 PC 없어졌어.
아, 아마 근데 카프 느지노도 살아났을 거야. 이벨타르를 이겼잖아, 너가.
아, 그렇네. 아, 그럼 내가
이벨타르 이겨놔서, 왜 그래?
PC만 열 수 있으면은 쓸 수 있는 거네?
PC 센터 있지 않아?
있어?
없네?
아, 이거 좀 큰일이네?
근데 열면 아마 있을 거야. 있을 것 같아.
오케이.
그리고 인간형 따라큐가 나왔고 인간형 이벨타르가 나왔다는 거는 지금 분리랑 옥규도 싸우고 있을 거야. 어딘가에서.
그럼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거는 흩어진 다른 멤버분들을 찾으러 가는 게, 그치.
제일 우선이지. 일단은 다른 공간으로 넘어갔으니까 울트라홀부터 넘어가 볼까?
울트라월부터.
울트라홀부터.
오케이, 오케이. 그럼 올라가면 되지?
하늘로 올라가자. 올라가면 돼. 쭉 올라와. 일단은 애들을 찾으러 울트라홀 쪽으로 쭉 넘어가 줄게요. 울트라홀에 있겠지? 와, 근데 마을, 야, 뭐야. 마을도 다 이렇게 된 거야?
난장판이야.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어? 오, 넘어왔다.
왔구만.
야, 여기도 왜 이래? 야!
아, 여기도 똑같네, 마을이랑.
훈아, 일로 와봐. 내려봐.
어디, 어디. 어,
지금 모든 세상이 이렇게 된 거면 지옥도 그럴 거고 여기도 그럴 거고 마을도 그런 거고, 그러면 엔더월드도, 아, 기존에 엔더월드도 이런 뿌리가 자랐잖아.
어, 어,
지옥도 있었잖아. 엔더월드도 지금 있는 거면 모든 세상이, 모든 공간이 이렇게 뿌리가 자라고 있는 거야. 이 뿌리가 무슨 원리로 만들어진 건지 모르겠지만 방사능에 큰 이유가 있을 거야.
어. 확실한 건 이 모든 세계에 영향이 끼칠 정도니까 작은 건 아니다, 그지?
그치? 그리고 지금 간부들이 다 움직이고 있고 간부들이 우리 애들을 한 명씩 납치해가면서까지 이렇게 큰 일을 벌이는 거면 이거 애들을 빨리 찾아야 돼.
어, 울트라홀에도 한 명 있을까?
있지 않을까? 울트라홀에도 이렇게 잔뜩 뿌리가 자라있으면? 야, 여기 지형 봐. 여기는 왜 이래?
와, 뭐 다 터졌는데, 그냥?
여기 난리, 야! 어, 분리다!
뭐야?
분리야!
어? 여보세요?
어.
뭐 사람 있어요? 어, 뭐야? 달님 왔어요?
너 옆에 있어, 바보야. 뭐야?
저기 여기 애들하고 싸우고 있었어요. 저 계속 납치돼가지고.
지금 몇 마리째나 싸우고 있는 거야?
저 지금 모르겠어요.
아, 엄청 싸우고 있구나.
네, 보이는 대로 싸우고 있어요.
해저. 야, 저기도 해저 있고, 지상인 있고, 다 싸워야겠네. 훈아, 너도 좀 맡아서 싸워줘라.
오케이,
분리야, 너 포켓몬 근데 괜찮아? 너 핸드폰 있어? 스마트폰?
저 없는데 그냥 다 이기고 있어요.
야, 너 그러면 좀 아껴봐. 우리가 할게.
네네네.
좀 아끼고, 이겼네? 걔까지만 하고 이겨봐, 일단은.
네네네.
야, 분리 살았다, 그래도. 훈아, 일단 이겨줘. 포켓몬 최대한 아껴야 된다, 우리는 일단은. 라이츄 잘라내고요. 춤추세. 나이스.
오케이.
일단은 얘까지 이겼고, 여기 앞에도 있거든? 훈아, 얘도 좀 잘라줘.
얘가? 얘가 마지막인가?
다리님, 오시면서 저기 마을 보셨죠?
마을? 마을 같은 건 못 봤는데, 왜?
저기 마을이 있거든요. 저기 엄청 뒤에? 거기서부터 애들이 여기까지 쭉 있더라고요.
아, 엄청 많이 이겼구나. 일단 훈이도 잘라내고.
네.
어디야, 또?
또 뭐 없나? 근처에?
야, 저야, 뭐 앞에 뭐 있는데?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조무래기가 아닌데?
그니까. 분리야! 어, 뭐야?
네?
뭐야?
뭐야, 왜 못 넘어가?
잠시만.
뭐 있어요? 뭐야?
어?
야, 너 갇혔는데?
어?
뭐야? 야!
비트 걸렸어요.
배틀 걸었어.
배틀 걸렸는데?
이거 못 나가게 가두고 배틀로 이겨서 처리하려는 거야?
그니까. 와이, 관전은 된다.
그러네.
관전은 된다. 관전해보자. 카프 부르르의 칠색조. 불리야, 이겨야 돼?
네네.
얘 플라들이잖아, 지상인들의 왕. 얘 그란돈 가지고 있다?
그런 돈 저도 갖고 있으니까 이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까 잠시 봤는데 랜도로스도 있었어.
전기, 이거 에레키블.
오, 좋다.
에레키블로 때리자. 와, 마비 만들고. 불리야, 지금 말하는데 이거 지면 너 라테처럼 사라진다.
네네.
라테 지금 인간형 따라큐한테 납치당했어.
에?
너 납치당할지도 몰라. 이겨야 돼. 오, 피 많이 깎았어.
그래요? 오케이.
마비야. 그리고 팬텀 이렇게 잘라내고 마기라스. 와,
뭐야?
야, 엄청 센데? 너무 센데?
다 100레벨에.
그란돈 나이스. 마기라스 컷. 지가르데. 야, 이거 지가르데 그거잖아. 복제품 하나 만든 거지.
아, 그럼 얘가 그 개 복제품이에요?
아.
그치, 그런 거 같아. 때려. 와, 뭐야? 야,
와, 이것도 진화해?
이것도 진화한다고?
헐.
야, 근데 블랙인데? 방사능 지가르데 같은데?
색깔, 와.
이겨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아, 얘구나. 아까 봐주셨다는 게.
랜도러스. 와, 그란돈 잘렸는데? 카프 부르르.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랜도러스 컷.
오케이.
와, 그란돈.
나왔다.
방사능 그란돈. 오,
한
기라티나. 아, 너 기라티나 있구나.
나쁘지 않다.
맞아, 맞아. 나이스. 잘라내고. 아, P1 뭐야.
이걸 살아?
그니까. 화상?
한 번 더.
그란돈 잘라내고. 케르디오. 뭐야, 이거 케르디오 색깔 왜 이래?
우와.
얘 방사능 케르디오 같은데. 나이스. 오, 뭐야.
오케이.
이긴 거야?
또 죽었어.
왜? 죽었다고? 어, 그렇네.
또 올렸어, 또 올렸어.
오. 빛의 조각 2개.
그 뭐예요?
야! 훈아!
어.
잘 봐. 빛의 조각이잖아. 2개잖아. 4개를 모아야 돼. 인간의 이벨타를 이겼고, 플라들이 이겼고, 인간은 따라큐, 그리고 해적들의 왕. 얘네 다 이기면 4개의 조각이 나오는 거지.
오, 그럼 뭐가 나오는 거네.
그니까. 그러면 인간은 따라큐는 라테랑 있을 거야. 비가 또 그치네? 그러면 라테랑 있을 건데, 우리가 라테를 찾아야 되고, 옥규도 찾아야 돼.
나머지 한 명은 옥규가 맡고 있겠네.
엔더월드랑 지옥이 남았으니까 엔더월드 먼저 가보자. 그 지가르님, 저희 엔더월드로 보내주실 수 있나요?